안녕하세요. 나도크리에이터입니다. 많은 분야의 유튜버분들이 자신의 PC 화면을 녹화해서 영상으로 편집해서 사용하시는 경우를 많이 보셨을 겁니다. 생각보다 이 방법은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OBS라는 프로그램을 설치하시면 여러분 컴퓨터의 화면을 캡처해서 녹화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구글에서 OBS라고 검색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Open Broadcaster라고 뜨는데요. 이쪽으로 들어가셔서 OBS 홈페이지로 들어가시면 OBS를 다운로드할 수 있는 화면이 뜨게 되는데요. 윈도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윈도우, 맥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맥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대부분 윈도우를 쓰고 있기 때문에 윈도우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다운로드가 진행됩니다. 여기에서 Next를 눌러주세요. 다음 화면에서 동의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에 Next를 눌러주세요. 다음에 Install을 누르세요. 다음에 Finish를 누르시면 다음에 구성마법사를 실행하겠습니까? 화면이 나오는데요. 를 누르시고 비디오 설정하라는 창이 나오면 다음을 누르시고 방송정보창은 취소하시면 이렇게 설치 화면이 뜨고 바탕화면에 OBS 스튜디오 아이콘이 생성되어요. 이제는 OBS를 실행하시면 되는데요. 아이콘을 더블 클릭하여 OBS를 실행하시고 어떤 장면을 캡처할 것인지에 대한 설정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좌측 하단에 있는 장면 목록으로 가서 아래 플러스 버튼을 눌러 나오는 화면에서 자신이 원하는 대로 장면의 이름을 정하시면 됩니다. 저는 하면 된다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확인을 눌러주세요. 장면 목록을 만드셨으면 소스 목록 탭으로 와서 아래 플러스 버튼을 눌러 디스플레이 캡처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새로 만들기 위해서 확인을 눌러주시면 되어요. 그러면 이렇게 어떤 디스플레이를 캡처할 것인가에 대한 선택창이 뜨고 저는 연결된 모니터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표시되는 모니터에 화면을 캡처할 수 있는 화면이 뜨게 되는데요. 여기서 커서 캡처에 대한 체크를 해제하시면 마우스 커서는 캡처되지 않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세팅을 하시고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진행하시면 어떤 화면을 캡처할 건지 선택이 하게 되고 이제는 세부적인 세팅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메뉴에서 파일을 클릭하시고 설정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설정으로 들어오신 다음 출력 탭으로 가서 출력 방식을 단순으로 선택하시고 비디오 bitrate를 5000에서 15,000 정도로 해주시면 됩니다. 컴퓨터 사양에 따라 조금 다르지만 15,000 정도면 적당한 것 같습니다. 인코더의 경우는 내장 그래픽 카드 사용하시는 경우는 소프트웨어 외장 그래픽 카드를 탑재하고 있는 컴퓨터를 쓰고 있다면 하드웨어의 맨 밑에 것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녹화 경로, 녹화된 파일을 저장하는 위치를 선택을 하실 수 있는데 찾아보기 버튼을 클릭하셔서 경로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저는 하면 된다라고 지정하고 그리고 녹화 품질을 높은 품질 그리고 중간 파일 크기 이것을 선택하시면 적당합니다. 녹화 형식은 MP4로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출력에서 세팅을 마치셨으면 적용 버튼을 클릭하시고 이제는 오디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샘플 레이트를 44.1 주시고 채널은 스테레오 그리고 데스크톱 오디오 장치는 기본 장치로 해주시면 여러분 영상을 캡처했을 때 화면에서 나오는 소리도 같이 녹음이 됩니다. 그리고 마이크를 이용해서 녹음을 하면서 화면 캡처를 하고 싶다면 마이크 보조기억 장치로 가셔서 마이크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의 경우는 마이크 장치가 연결 안 된 상태여서 사용 안 함으로 보이네요. 자신이 가진 마이크를 선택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디오 탭으로 이동한 다음에 자신이 사용하는 모니터의 해상도 1920 1080을 선택해 주시고 출력 해상도 동일 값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공통 프레임 값을 30으로 해주시면 일반적인 영상 캡처를 사용하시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여기까지 세팅을 마치셨다면 확인 버튼을 클릭하시면 완료됩니다. 여기까지 완료하셨다면 PC 화면에 어떤 장면이 캡처되는지에 대한 미리 보기가 뜨게 되고 지금 입력되고 있는 마이크의 입력 그리고 여러분의 화면에서 발생하는 소리에 대한 음량을 키울 수도 있고 낮출 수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완료가 되셨다면 녹화 시작을 누르면 화면 캡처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녹화 중단을 클릭하시면 여러분 화면의 녹화가 중단됩니다. 그리고 녹화 파일이 저장된 지정 경로로 가셔서 편집 프로그램을 통해서 영상을 만드시면 되는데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녹화 시작 버튼을 누르시기 전에 화면에 녹화할 장면을 뜨게 하여 녹화 시작 버튼을 누름과 동시에 바로 최소화로 내려놓으셔야만 녹화할 장면이 연출되니까요. 참고해주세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려요.